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먼저 발빠르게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은 차량입니다. 2018년 12월에 최초 등록하고 2019년 모델로 나온 차량인데 중고차 SK엔카 시세부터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보시면 말도 안 되는 금액, 주행거리 2만 킬로 미만 차량 같은 경우는 보통 시세는 2,400만 원입니다. 저 별쏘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주행거리 18,000km 운행한 차량을 과연 얼마에 어떻게 판매를 하는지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면 분명하게 해답은 여기 바로 이 영상에 있습니다. 채널 고정하시고 항상 반겨주고 항상 좋은 댓글 남겨주시는 구독자 여러분에게 감사 인사 드리고, 자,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차량은 2018년 12월 3일날 최초 등록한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 이 차는 타지도 않았습니다. 신차 그대로의 차량이라고 생각하시고 썬팅조차도 프리미엄 썬팅에 뒤에 적재함조차도 사용감이 절대적으로 없는 차량입니다. 렉스턴 스포츠를 구매를 원하시는 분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많았는데 발빠르게 준비 못한 이유는 컨디션도 나쁘고 주행거리도 많고 차량 상태가 영 좋지 못하는 것을 손님들에게, 구독자분에게 보여드린다는 자체가 자존심 상하는 일이라서 절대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과연 이 차량 주행거리 18,000km 운행한 차량이 얼마에 판매되는지 너무나도 궁금해 하실 것입니다. 앞에 말씀했다시피 보통 시세는 2,400, 2,350 왕성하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별쏘다 채널 이용하시는 이유만으로 반드시 좋은 차량, 좋은 가격, 합리적인 가격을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 별쏘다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 여기까지만 듣고도 가격 보지도 않고 전화 주시는 분도 분명하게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중요한 것보다 판매자의 양심과 판매자의 믿음과 판매자의 정성이 얼마나 중요하냐, 그게 가장 관건이라 생각하고 이 차량 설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볼 필요도 없을 정도로 컨디션은 신차 그대로의 차량이라 생각하시고 신차보다 어떻게 보면 더 관리가 잘 된 차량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자, 그러면 주행거리 18,000km 운행한 차량 도대체 네가 얼마에 팔려고 이만큼 큰 소리를 치는지 궁금해 하실 것입니다. 하신 만큼 바로 답해 드리겠습니다. 판매 금액 2,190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제가 잘 아시는 구독자분께서 제네시스 대형 세단을 구매를 하시고 이 차량을 판매를 하셨는데 차량 관리 상태가 너무너무 깨끗하게 잘 된 차량입니다. 정비 볼 필요성까지 없는 차량이지만 소모품 관리까지 잘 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구매 안 할 이유가 절대적으로 없는 차량입니다. 외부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외부 옵션 주간 테일 램프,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사이드 스텝, roof rack까지 장착된 차량인데 뒤에 트렁크조차도 순정으로 hardtop이 구조 변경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hardtop 순정으로 정말 멋지고 사용하기 편한 hardtop으로 구조 변경이 완료된 차량이라서 절대적으로 구매하시는데 불편한 게 없을 것입니다. 짐을 실어도 차량에 적재를 하고도 비 맞을 걱정 없이 hardtop을 구조 변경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실내 상태 보십시오. 볼 필요성까지 없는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너무너무 깨끗한 말이란 것은 이런 차량을 보고 너무너무 깨끗하다고 말씀들 하실 것입니다. 신차를 뽑아서 방금 비닐을 제거를 했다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컨디션이 너무너무 좋은 차량인데 이런 차량 정말 구매를 하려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신차 AS까지 다 남은 차량에다가 완전 무사고 차량에 주행거리까지 짧은 차량에 옵션까지 풍부한 차량을 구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가격입니다. 가격이 맞아야지만 구매를 하지, 이렇게 좋은 차량을 가격이 높다고 하면 절대 저도 구매 안 합니다. 정말 합리적인 가격 2190만 원에 구매하시는 것도 상당하게 상당하게 좋은 컨디션에 복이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영상 계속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다시피 옵션도 프레스티지 옵션에 사륜구동 옵션이라서 내비게이션조차도 3D 아틀란 내비게이션이 장착된 모델입니다. 블랙박스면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면 하이패스 룸미러, 뒷좌석 가죽 시트에 뒷좌석 열선 시트에 오토 윈도우에 전동 시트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조수석 통풍 시트까지 옵션이 추가된 차량이라서 걱정 안 하시고 또 대형 세단처럼 운행을 하셔도 아무 상관없는 차량입니다. 소형 화물 가격적으로 접근하실 때 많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신차 금액이 3,400만 원 했는 차량을 새로 뽑는다고 해도 출고가 시간적으로 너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차량 중고차를 구매를 한다는 생각보다는 신차를 구매를 발빠르게 구매를 한다고 생각하십시오. 신차 구매를 염두를 해 두시는 분은 이 차량 놓쳐서는 안 되는 차량입니다. 신차 컨디션보다 월등하게 좋은 차량에 제조사 AS까지 다 남은 차량을 구매를 하십시오. 가격은 합리적으로 신차보다 1,000만 원 정도 싼 차량을 구매를 하시는데 구매 안 할 이유가 절대적으로 없을 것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강조를 하냐면 자신 있습니다. 확실합니다. 정직합니다. 합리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 있게 권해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중고차 딜러가 자기가 판매하는 차량이 가격적으로 컨디션적으로 자신이 없으면 그것은 중고차 판매 딜러 상태가 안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깔끔하게 설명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이 차량 놓쳐서는 안 되는 차량입니다. 2018년 12월에 최초 등록하고 2019년 모델에 나온 차량인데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주행거리 18,000km밖에 운행 안 했는 차량입니다. 어떻게 보면 신차보다 더 컨디션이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하시고 이 차량 구매를 하십시오. 구독자 여러분, 항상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식사 맛있게 하시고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신다면 반드시 오늘처럼 좋은 날이 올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 별쏘다도 구독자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파이팅!